아니, 제가 먼저 왔잖아요. <laughs> 아, 저기요. 제가 먼저 왔거든요. 사장님한테 이럴 거예요. 사장님, 저분이 자꾸 따라다녀요.
4번 별로 안 궁금해 할 것 같은데.
이번님, 저분이 자꾸 따라다녀요.
누굽니까?
어, 4번님 말한다. 좋아요.
어, 4번이 말했어요?
네, 방금.
네.
오, 저희, 저희를 받아주시는 4번님. 좋습니다. 4번님, 저희 나쁜 사람 아니에요. 어, 2번님이 저를 데리러 옵니다. <laughs> 가셨어.
안녕.
참, 잠시만.
너 어디가?
아니, 우리 버리고 갔어? 우리 다 버리고 갔어요. 어떻게 된 거죠?
너, 너 어디가?
아니, 저기, 저기요, 아저씨.
아니, 너 진짜 어디가? 나는 버리면 안 되지, 너가.
4번님 저분 어떡하죠? 우리를 버리고 왔는데, 한 팀을.
구역구역 차.
알겠습니다.
아니, 너 뭐해? 오빠?
이제 오늘 저녁은 없어, 이래요.
그래, 오늘 저녁은 굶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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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아니, 오빠, 너 뭐하냐고, 너.
가야 돼.
아, 뭐하냐고!
가, 가야 돼. 가야 돼.
아, 뭐해? 나 안 할래.
아, 너무, 아, 너무 불쌍해. 태워, 태워드리, 태워, 태워드리죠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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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세요. 잘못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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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세요.
어?
너 뭐해?
아, 왜, 거, 왜, 왜 그래요, 자꾸.
나한테 던지고 지랄이야.
아니, 나 아니라고.
왜 그러셨어요? 둘이 또 싸운다, 또 싸운다. 왜 싸우는 거예요?
난 실수로 수류탄 던져버릴까?
어, 진짜 <laughs> 무섭다. 왜, 왜 그러는 거야?
누가 자꾸 섬광을 쏘네.
누구야? 누가 그런 거예요? 아, 진짜.
응, 안 맞았어.
누구야, 또? 누가 그랬어요, 또? 어?
안 맞았다고.
어, 잠깐만. 4번님, 옷이 왜 그래요? 어, 4번님, 4번님도 뭐 파워레인저예요?
아니요.
아니, 저희 여기 쫄쫄이 두 명 보이시죠? 1번님, 2번님. 파워레인저거든요.
너 왜 깝쳐, 자꾸. 아니, 너 뭐해?
저거 떨어뜨릴까요? 와, 1번님이 쏜다.
안녕.
아, 너 뭐하냐고.
안녕히 가세요.
빨리 돌아와.
제 생각에는 2번님이, 2번님이 유튜브를 해야 되지 않을까.
어, 쏜다, 쏜다, 쏜다.
그죠?
아, 개웃겨.
제, 재능이, 재능이 남달라.
이제 알았어?
떨어, 그거 떨어뜨려 드려요?
어떻게 떨어요?
어, 저 지금 람보 들고 있거든요? 한 200발 쏘면 떨어지지 않을까요?
오, 오.
오, 멋있는데.
아, 깝치지는 마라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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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선착순 한 명.
나 탈래.
오, 드라이브 하는데, 날개로 그냥 대가리를 그냥, 오, 무서워.
아! 아, 멈추라고.
봐봐.
자기장 안으로 들어오세요. 아셨죠?
일로 가.
저 1번 핑 가면은 총알바지가 되지 않을까. 밑에서 열
아니, 일로 가라며요.
아니, 자기장 안에 들어가시는 건 맞는데,
그냥 3번 따라가자.
헐, 이번님한테 이럴 거예요.
뭘 자꾸 이른데.
<laughs> 아, 알았어. 삐지지 마세요. 안 이럴게요.
여기서 3번 싸버릴까?
자, 우리가 위에서 어디 있는지 봐주자.
아, 감사합니다.
어? Flare gun.
어?
저희도, 저희도 봤습니다. 뺏을까요?
우리 저거 비행기로 낚아채버리면 안 돼?
어, 뭐 낚아 칠 수 있어요.
어, 하늘에서 뺏어볼까?
그거 칠 수 있어요. 그거 하늘에서 치면은 우리 쪽으로 날라요.
야, 누가 우리 쏜다.
거봐, 공중에 있으면 위험하다니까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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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진짜 쏘고 있는데? 우리 뒤에 한 팀 있나봐요. 뒤에서 총소리 나.
어. 없는데, 밑에?
아니, 있나봐.
보고 있는데, 내가?
아예 안, 못 본 거겠지. 총알은 우리 뒤에 있는데? 봐봐, 총알 소리 나잖아. 어디야 또.
내려가자, 이제.
왜? 저 보급 안 뺏어?
진짜 뺏어?
어.
우리 쪽으로 쳐버리자, 그럼.
음, 치면은 우리 쪽으로 날라와요.
유튜브 각.
멋있다. 그 혜성처럼 떨어져요, 완전. 어, 저기 있다. 내려온다. 저거 때리면 돼.
어, 우리 앞에 있어, flare gun. 지들 거 뺏길까봐 무섭나봐.
간다!
야, 거기로 치면 안 돼!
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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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, 멀리 날아간다. 야, 비행기 추락. 비행기 추락한다. 추락. 오, 추락.
오!
안 돼. 구하러 가야 돼요. 구하러 가야 돼. 추락했어, 비행기.
쳐서. 어, 나 쳤는데?
야, 보급 어딨어?
어, 어디로 갔어?
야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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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<laughs> 아, 우리가? 빡치겠다.
바로 폐차.
먹었어?
어.
뭐야? 아, DBS?
봐봐.
버려, 버려, 버려. 와, 지렸다, 지렸다.
멋있다. 멋있어.
어, 2층, 2층, 2층. 2층 있다. 나이스.
와우.
나이스.
근데 보급도 가깝다.
저기 위에서 떨어지는데? 낙하산 타고.
Wow. Wow, wow, wow.
두 명 남은 건가?
네.
폭탄 있나?
도망가. 제가 10호 붙였어요. 뒤로 도망가. 도망가요. 10호 붙였어요.
어디다가?
우와, 한 명 죽었다.
저가 죽었거든요.
여기 돌 뒤에 있는데?
어, 곧 돌격해야 돼. 한 명 살리고 있어요. 살리고 있어요. 빨리 가, 빨리 가. 한 명 살리고 있어요. 술탄 날리고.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
왼쪽, 왼쪽. 바로 앞에 1대1, 1대1. 이길 수 있어. 나이스.
나이스! 뭐야!
춤춰주세요.
아, 예. 어머, 얘 다 죽어있어.
춤, 춤춰주세요.
왜.
빨리. 좋습니다. 귀엽고 깜찍합니다. 네.
어, 이거 살릴 수 있네?
네. <laughs> 끝났지만 살릴 수 있습니다. 저는 못 살려요. 이미 지옥으로 갔기 때문에.
아, 지옥으로 가셨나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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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는
춤춰!
어, 이게 저분은 안 살려줘.
같이 쳐야겠다.
아니, 어딨어?
아, 저분, 저분, 저분 이미 맘 상했다고. 나- 저, 저는 지옥 끝에 갔습니다.
돌쇠 어딨어, 돌쇠?